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핸드크림 리뷰고 요.
<laughs>
너가 말해.
이제 저희가 사용해왔던 핸드크림을 구독자분들께 소개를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고요.
네. 이게 저희가 오늘 가져온 제품들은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는 꾸준히 사용해본 제품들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저 진짜 손 이거 심하죠? 튼 거.
음, 맞아요. 되게 심각해요.
아, 저는 주부도 아닌데 주부 습진에 지금 삼 년 동안 시달리고 있거든요. 가을 겨울철에는 손들이 다들 건조해지시잖아요. 근데 저는 손이 워낙 건조하니까 이렇게 구부리기만 해도 칼에 베인 것처럼 뚝뚝 잘려요. 손에 피범벅 돼 있어, 그치?
손이 갈라져 있고 막 피나고 있고 그래서 보면은 되게 마음이 아팠어요.
맞아.
네.
마음이 아팠으면 핸드크림 하나 선물해줄 수 있지 않나요? <laughs> 단 한 번도.
<laughs> 아, 선물해 드릴게요.
아, 네. 저는 저보다 심한 사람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손이 너무 건조해서 저는 핸드크림을 달고 살아요. 습진환자가 소개해드리는 핸드크림에는 어떤 게 있는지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오늘 도와주실 우리 민수님은 핸드크림만 주구장창 사용을 하셨었는데 민수님도 습진이 되게 심해요.
<laughs>
손이 되게 많이 갈라지고 또 아토피도 있죠.
아토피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제가 핸드크림을 좀 추천해드리고 마지막에 가장 좋은 핸드크림을 선택하는 걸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네, 좋아요.
어떠세요? 네. 아, 저는 사실 핸드크림 고르는 기준이 저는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는 일단 보습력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요즘엔 또 향에 워낙 민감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핸드크림들을 이 향 때문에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향수를 뿌리는 것보다 핸드크림 발랐을 때 그 은은한 향들이, 향들을 되게 많이 좋아하시고 여러 브랜드에서 좋은 향들을 마케팅 전략으로 많이 쓰더라고요. 크게 두 가지 기준으로 온 핸드크림들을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평소에 어떤 핸드크림 사용하세요?
그리고 저는 여러 종류를 사용은 안 해봤고, 저 같은 경우에는 비욘드 설거지 같은 걸 좀 자주 하다 보니까 손이 되게 건조하고 막 갈라져 있고 아프고 막 이래서 핸드크림을 한번 사봐야겠다. 비욘드 이제 토탈 리커버리 제품인데 가성비가 되게 좋아요. 가격이 이게 백 밀리리터에 팔천 원? 어, 올리브영 가면은 만 오천 원에 원 플러스 원 행사도 하고 향이 되게 좋아요. 흰색이 있고 베이지색이 있는데 흰색은 베이비 파우더 향, 베이지색은 시트러스 향이라고 상큼하고 달달한 향이 나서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 향이에요.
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남자들도 그렇고 여자들도 그렇고 이게 그쵸?
집에서 쓰기 좋겠다. 그죠? 이 제품.
진짜 추천드릴게요. 정말 좋은 제품.
음. 민수님은 역시 가성비를 많이 생각을 하시고, 그래서 제가 오늘도 그런 향들로 많이 가지고 왔으니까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솝의 제품인데요. 레저렉 아로마틱 핸드밤. 이게 핑크색이랑 파란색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 핑크색 되게 유명하잖아요. 이 제품 많이 보셨죠?
저는 이거를 디자인 이쁜 카페, 뭐 집 이런 데 인테리어 용품으로 되게 많이 봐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이 용기 때문에 너무 예뻐서 관심이 갔는데 선물 받아서 사용했더니 너무 좋아서 제가 이거 두 통째거든요. 그리고 이게 집에서 쓰려고 큰 것까지 샀어요.
이것도 핸드크림이에요?
어, 이거 똑같은 건데 이거는 대용량이에요. 이 제품의 좋은 점은 이렇게 노랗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아로마한 향이랑 허브향, 그리고 네.
음,
민, 민수님이 좋아하는 시트러스 향이 확 나요. 그죠?
어, 향 되게 좋아요.
어, 우디한 향이랑 시트러스 향이랑 그다음에 허브 향으로 마무리되는 그런 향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 제품을 좋아하는 게 향도 향인데 저는 보습력이 가장 중요해요.
음,
근데 약간 수분감 많아서 그냥 촉촉하고 금방 날아가는 타입보다는 유분감이 중요하거든요. 저는 어, 유분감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끈적끈적해서 뭐 만지거나 핸드폰 만질 때 지문 묻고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잖아요.
음, 맞아요.
그냥 산뜻한 핸드크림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제품은 사실 비추해요. 왜냐면 유분감이 너무 많아서. 저처럼 손이 엄청 많이 트시고 건조함이 너무너무너무 극심하신 분들에게는 저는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향은 남, 남자, 여자 다 좋아할 것 같은 향이고, 그리고 이거 지속력도 혹시 좋은가요?
네네. 유분감이 확실히 많으니까 지속력도 되게 되게 좋고 금방 뭐 글을 써야 되거나 하실 때는 조금 불편하실 수 있어요. 유분감이 좀 오래 가기 때문에.
음, 용량은 얼마나 돼요? 칠십오 밀리리터 같은데.
네, 맞아요.
칠십오 밀리리터죠?
네, 요거는 칠십오 밀리리터에 삼만 원대예요. 오래오래 쓸 수 있고 적은 양으로도 충분히 보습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네, 저는 그래서 이 제품을 지금 몇 통째 쓰고 있고 큰 것까지 살 정도로 좋아요.
음, 인정, 인정. 이게 똑같은 건가요?
음.
향은?
똑같아요, 똑같아요. 저는 만약에 이게 써보시고 좋으시면은 요 통으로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알루미늄이 인테리어용으로는 너무 좋은데 짜다 보면은 여기 옆구리 터져가지고 저도 이거 몇 번 터져가지고 가방에서 막 우드향이 솔솔 나더라고요.
<laughs> 네.
대참사를 겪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조심해서 짜서 계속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좀 큰 통으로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 또 한 가지 단점이면은 이게 노란색이잖아요. 이거를 쓸 때마다 여기 닦아주셔야지, 아니면은 여기 코딱지처럼 이렇게 묻어있거든요. 그죠?
음, 그쵸.
이게 감성은 있는데, 그지?
핸드크림.
그러면은 이쁘고 보습력도 괜찮고 향도 너무 좋고, 그리고 여자들이 이렇게 핸드크림을 예쁘게 이렇게 바르고 있으면은 어때요? <laughs> 조정석 <laughs> 핸드크림 어 비벼 비벼.
조정석? 비교? 음, 핸드크림 바르는 모습. 근데 저도 이제 카페 같은 데 가서 여자들이 이렇게 조금 짜가지고 이렇게 바를 때 보면은 약간 좀 관리하는 여자 그런 걸 느낄 때가 있어요.
네.
여자들도 그런가요? 남자들이 바르면 좀 관리하는 남자 같고. 점점점?
네.
네, 넘어갈게요.
사람 나름이지? 네, 이 제품의 장단점을 소개해드렸고요. 다음 제품은 요즘에 핫한 브랜드죠. 논픽션.
논픽션,
음, 논픽션에서 향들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핸드 워시, 뭐, 음, 향수 나오고.
향수, 바디로션.
음.
선물할 때도 되게 좋은 제품인 게 뭐냐면 이것도 디자인이 되게 깔끔하고 이쁘게 나오는 제품이에요.
맞아. 여기는 매장들이 너무 예뻐. 쇼룸들이 너무 예쁘게 돼 있어서 구경하기도 너무 좋고 가면은 기분이 확 좋아져요. 뭔가 논픽션만의 그 시그니처 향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지?
논픽션도 향이 몇 가지 있죠?
어, 향이 몇 가지 있어요.
<laughs> 아.
요 향이 스파이시 페퍼랑 우디한 향, 청량감이 확 나오는 향이래요. 논픽션의 향들 너무 좋아하거든요. 핸드 퍼퓸처럼 사용을 하실 수는 있지만 보습력이랑 지속력이 조금 떨어져요. 요것도 수분이 좀 산뜻해가지고 빨리빨리 날아가요. 어디까지나 제 기준이니까 찐득찐득하고 너무 유분감 많은 타입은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너무 추천해요. 향도 너무 좋고 그리고 발랐을 때 촉촉한 보습력만 남아있기 때문에 쓰시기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
파도님이 말했듯이 아까 이솝 제품보다는 유분감이 확실히 없어요. 보습력이나 지속력 같은 경우는 떨어지긴 하는데 향의 지속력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비비면 비빌수록 향기가 올라오는데.
비벼요?
네. 비벼요?
논픽션 향들이 남자분들에게 어울리는 향들이 많아가지고, 그리고 또 남자분들 찐득찐득 달라붙는 거 싫어하잖아, 그치?
음, 그쵸.
핸드크림이 남자분들이 쓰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궁금한 게 있는데 논픽션의 시트러스 향 하나요?
응.
핸드크림?
이게 바로 시트러스 향이에요.
아, 진짜요?
<laughs> 네. Forget Me Not. 이 향이 그 시트러스 향이랑 우드 향이랑 좀 섞여있는 그런 향이거든요.
음,
시트러스 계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향 되게 좋을 것 같은데 가격은 이만 원대예요.
가격은 어떻게 돼요? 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남자분들이 여자친구 손이 이제 좀 건조하다 싶으면은 이 제품 꼭 선물해주면은 제가 여자 입장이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감동받을 것 같은데? 제가 가본, 제가 가본 매장은 <laughs> 한남동에 있거든요.
네.
근데 한남동 매장 되게 예뻐요. 가보셨잖아요, 그때 같이.
저도 두 번 가봤는데 들어가면은 그냥 논픽션만의 그런 향기가 나고, 그리고 안에 디자인도 되게 깔끔하고 이뻐서 그냥 진짜 구경하러 갈 만도 해요. 거기 그쪽에.
맞아요. 이제 다음 제품. 네, 요즘에 여기도 핫한 브랜드죠? 어디죠?
템버린즈.
이 제품을 가져왔어요. 얼마 전에 새로 나온 제품인데 핸드 퍼퓸이거든요.
음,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요.
이렇게 뚜껑을 열고 이렇게 짜서 쓰는 거예요. 이렇게 짜면 나와요. 그래서 되게 위생적이기도 하고 이솝 제품처럼 뭐 여기 주변에 묻는다든지 이런 게 좀 덜하긴 해요. 이게 그 샤넬 핸드크림도 이렇게 짜서 쓰잖아요.
<laughs> 네. 냄새를 맡다 코에 묻어.
이 향 되게 좋지.
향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핸드 퍼퓸이라는 이름처럼 핸드크림 겸 퍼퓸이에요. 그래서 향이 되게 되게 좋고 지속력도 되게 좋아요. 근데 이게 향이 여러 개가 있는데 저는 베인이라고 이 제품을 가져왔는데 이게 인기가 가장 많아요. 근데 이게 약간 정돈된 가죽 느낌이라고 해서 레더에서 나는 향이 나는데 제가 레더 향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깔끔하게 잘 만들어져가지고 이건 이 향은 제가 봤을 때는 호불호는 많이 안 갈릴 것 같고, 근데 사실 이거는 퍼퓸처럼 나온 제품이라서 완전히 보습 기대할 수는 없는 제품이에요.
음,
이걸 바르면은 손등 자체의 그 사이사이에 되게 매끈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좀 촉촉한 느낌은 있지만 진짜 순식간에 사라져요. 남자분들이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것도 유분감이 많지 않고 그리고 좀 산뜻하게 바르실 수 있는 핸드크림이라서 그냥 살짝 건조함만 없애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좀 향이 오래 지속됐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요건 향수랑 그냥 레이어링 하기 되게 좋은 제품이라 가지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손목이랑 이런 데 안쪽에 다 발라주시고 이런 거 그냥 주머니에 딱 하나 넣어놓고 휴대하기도 되게 좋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봄, 여름에 엄청 건조하지 않은 계절에는 이런 핸드 퍼퓸만 사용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템버린즈 제품 <laughs> 소개해드렸고요. 그럼 다음 제품은 제가 집에서 핸드크림을 사용하려고 자기 전에 바르려고 그 여러 개를 찾아보다가 간호사분들이 손에 물을 되게 많이 닿아가지고 습진을 많이 앓고 계시잖아요.
네. 음, 맞아요.
그죠? 어, 그리고 미용사분들도 그 손에 물이 많이 닿으니까 이렇게 손이 많이 갈라지잖아요.
<laughs>
네, 그분들이 사용을 가장 많이 하는 핸드크림이래요.
이름이 뭐예요?
이게 브로이코 코스메틱에서 나온 핸드 아머라는 제품인데 어, 이 제품이 까만색이랑 핑크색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그 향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이게 무향이에요. 그래서 향이 아예 없어서 그냥 진짜 보습력으로만 핸드크림을 바르시고 싶은 분들은 요거.
음,
그래서 제가 이거 자기 전에 항상 바르고 자서 어, 없어요.
괜찮네요.
거의 없고, 요거는 같은 건데 향이 있는데 약간 꽃향이에요. 달달한 향이 나가지고 요것도 사용하기 좋아요. 밖에서 요거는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요거 두 가지, 이게 두 개 같이 해서 삼만 원대예요. 그래서 어, 가성비도 되게 괜찮고 저처럼 이렇게 심한 습진환자라면 요 두 가지 사용하시기 되게 괜찮으실 것 같아서 이것도 가지고 왔어요.
가격 되게 괜찮네요.
이렇게 두 가지.
집에서 사용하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이제 마지막으로 가져온 거는 요거 조말론 제품인데 이거는 라임 바질 앤 만다린이라는 제품이에요. 이 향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시트러스 향인데 이거는 바디크림이거든요. 근데 보통 핸드크림보다 바디크림들이 조금 더 묽어요. 그래서 보습력이 조금 떨어지는데 이 제품은 보습력이 되게 좋아서 손에 바르기도 좋아요. 약간 바디크림 치고는 좀 꾸덕한 느낌이거든요. 이 시트러스 향이 저는 자기 전에 이게 몸에 바르고 또 손에도 이렇게 발라주면 보습력도 좋고 또 향이 좋으니까 안정적인 상태에서 잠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전에 되게 바르면 좋은 핸드크림으로 제가 가져왔거든요. 바디크림 치고 유분감이 되게 많은 편이라서 씻고 나오면은 진짜 몸이 이제 수분이 확 날아가니까 너무 건조하잖아요.
그쵸?
이거를 딱 발라주면은 되게 촉촉하게 남는데 보통은 저는 바디크림이나 바디로션 발랐을 때 그렇게 만족도가 좋진 않았어요. 그리고 금방 날아가더라고요. 이 조말론 제품은 진짜 보습력이 좀 괜찮아가지고 되게 오래 지속되고 유분감이 많아요. 또 뭔가 자기 전에는 이렇게 뭔가 촉촉하게 온몸에 이렇게 꾸덕하게 뭔가 발려져 있으면 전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추천드립니다.
<laughs> 네, 저도 이제 되게 피부가 민감하고 되게 건조한 사람이에요.
음. 음. 음.
저도 이제 파도님과 같이 유분감이 많은 걸 좋아해요.
음.
어, 지속이 오래되고 그 보습력도 오래 갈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되게 선호하는 사람인데, 그래서 되게 이 제품이 마음에 들어요, 저는. 저도 이거 사용해서 사용
<laughs> 유행 아니에요? <laughs> 저번에도.
지금까지 다 리뷰했던 그런 향들 다 되게 좋은데,
아, 제가 그리고 바세린을 가지고 온 이유는 저처럼 이렇게 손이 심각하게 습진이나 이런 흉터 같은 거 저 진짜 심하거든요.
어, 되게 가까이서 보면 되게 심해요.
어, 진짜 맨날 이걸 달고 살아요. 그래서 막 움직일 때마다 너무 아픈 거야. 뭘 잡을, 물건 잡을 때도 이게 툭 뜯어져요, 손이. 그리고 막 실밥 뜯어지듯이 뜯어져가지고 막 피나고 진짜 전 심각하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이 핸드크림 뭐 아무리 발라도 그 연고 같은 거 아무리 발라도 다음날 또 물 닿으면은 그대로란 말이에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게 이런 상처 부위에 꾸덕하게 얼-, 올려주세요. 그 요리할 때 쓰는 비닐 장갑 있죠?
아, 네.
그거를 껴주시고 그리고 나서 가위로 그 구멍을 조금씩 뚫어주세요.
아, 공기가?
왜냐면은 바람이, 어, 바람이 통해야 되니까. 여기 고무줄을 껴.
음, 왜요?
그 왜냐면 자, 잘 때 움직이면 빠지거든.
아, 네.
그래서 고무줄을 이렇게 끼고 잠들면은 다음날 우리 왜 핸드백 같은 것도 그런 식으로 돼 있잖아.
음, 음, 음.
그, 그렇게 이제 만드는 거야. 핸드백을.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자고 일어나면은 거짓말처럼 나아요.
아, 진짜요?
응, 어디서나 시중에서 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꿀팁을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바세린이 이게 그 치료가 되는 뭐 연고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진짜 보습력밖에 없는, 없는 거잖아, 이게.
어, 보습력.
일상생활 하면서 발라놓으면은 막 핸드폰도 못 보고.
그쵸.
그래서 이건 자기 전에 꼭 사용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사용해본 핸드크림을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네.
이제 그러면은 민수님이 앞으로 사용하고 싶은 핸드크림을 한번 골라보세요.
음. 어, 제가 사용하고 싶은 핸드크림은 이솝 제품.
오, 이솝 제품으로 선택하시는 건가요?
음. 네, 이솝 제품을 지금 다 향도 맡아봤고, 이렇게 발라보면 사용도 해봤는데, 저는 이게 가장 좋았고요.
음.
그리고 향도 되게 좋고, 유분감도 어느 정도 있어서 사용하면은 오래 갈 것 같고, 저는 그래서 이솝 제품으로 뽑았고요.
음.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니까. 근데 이거 유분감 되게 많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음, 맞아요. 그리고 약간 꾸덕한 거.
음.
약간 유분감이 그렇게 없고 그냥 꾸덕한 걸로 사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비욘드 제품.
왜 이렇게 광고를 많이 하세요?
<laughs> 광고 들어와. 제품 이거 진짜 좋아요.
<laughs> 왜 이러는 거야?
이거 향도 되게 세요.
네. 근데 저는 민수님한테 이 중에 제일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엄청 건조한 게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어느 정도 보습력도 있고 향도 되게 좋은 제품이라 가지고 향수 겸 핸드크림이 두 가지를 사용할 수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활용도가 되게 좋고, 그러니까 민수님이 좀 짜증나는 게 가방을 잘 안 갖고 다녀가지고 자기 짐을 맨날 저한테 맡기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가지고 이런 거 핸드크림 이렇게 큰 거 갖고 다니지 말고 이런 거 좀 갖고 다녔으면 좋겠어. 이거는 주머니 쏙 들어가잖아.
음,
근데 남자분들은 가방 막 가지고 다니기 싫어하잖아요. 막 손에 뭐 주렁주렁.
귀찮죠.
근데 이거 그냥 주머니에 넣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
남자분들은 귀찮아서 안 들고 다니죠. 음, 맞아요. 되게 <laughs> 조금 사이즈가 작아요.
응. 그리고 이게, 아, 이거 그리고 가격대도 되게 괜찮아.
장점이에요, 이게.
이거랑 다른 향이랑 같이 세트로 사서 삼만 원대.
음, 진짜요?
응.
삼만 원대면 진짜 부담이 없어요.
이거 진짜 괜찮아요, 가격도. 그리고 이거보다 더 큰 사이즈도 있는데 그건 좀 많이 커가지고 그거는 주머니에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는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작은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크림 같은 경우는 짜서 써야 되잖아요. 그럼 짜서 쓰다 보면은 꾹꾹 이제 막 돌려야 되고 막 이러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laughs> 그냥, 그냥 이렇게 짜서 쓰면 되니까 그런 것도 되게 편한 것도 있고, 모양이 변하질 않잖아요, 얘는.
음. 음. 음.
습진이 있고 뭐 간호사, 미용사 뭐 그런 비슷한 직업들, 물이 많이 닿는 그런 음, 주부님들 계속 갈라짐으로써 이제 피부가 아예 변형이 되더라고요.
음. 주부님들. 맞아.
가볍게라도 그냥 이런 거 좀 관리해 주시면은 되게 좋아요. 주부 습진들이 <laughs> 사용하기
주부 습진이 아니라 습진 환자들이 사용하기 좋은 핸드크림.
주부 습진이 아니라? 아, 습진
아이, 주제를 모르고 오셨네.
네.
오늘 저희의 핸드크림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희처럼 이런 건조한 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핸드크림을 사야 되는데 뭘 살지 모르겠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안녕!
그
그 좋아요.
다음에는 이제 어떤 리뷰를 할지 또 곰곰이 생각해서 파도님과 한번 상의해서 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왜 상의를 하세요, 그쪽이? <laughs> 제 유튜브예요.
<laughs>
<laughs> 출연하신 거 그냥 잠깐.
네, 네.
그래.
Throne and my blood and my tomes and the door.